성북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북구청장 후보로 출마한 국민의힘 정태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특별시 의원 후보 성북 제삼 선거구 정혜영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장위동 석관동 서울시 의원 후보 김태수입니다.
오늘은 우리 성북구민 여러분들께 저희들의 중요한 공약 하나를 설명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정혜영 의원과 김태수 의원이 제안하고 제가 연구해서 만들어낸 공약입니다. 우리 성북구민 여러분들께서는 특히 단독주택이 있는 지역 같은 경우에 공영주차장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주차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보시면 북서울 꿈의 숲이 있는데 어, 물론 가실 수는 있습니다만 이 북서울 꿈의 숲을 우리 장위동 월곡동의 앞마당처럼 이용할 수 있다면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많은 고민 끝에 하나의 공약을 만들어냈습니다. 바로 이곳 장위동 고갯마루를 터널화시켜서 그 이 층에는 주차장을 만들고 삼 층은 지금 현재 종묘와 창경궁을 잇는 것과 같은 녹지축을 만들면 이곳 북서울 꿈의 숲과 오동공원 그리고 월곡 일동 뒤편에 있는 월곡산 공원과 연결돼서 하나의 큰 공원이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 터널로 인해서 자동차에서 발생하는 소음 그리고 매연도 줄어들 수 있고 무엇보다도 이곳 장위일동 주민 여러분들께서 공영주차장 공간을 확보하실 뿐만 아니라 월곡동 주민까지 이곳 북서울 꿈의 숲을 앞마당처럼 걸어서 산책할 수 있는 그야말로 건강, 여가, 생태공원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주민 여러분들의 세금을 허투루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사업을 통해서 주차장도 확대하고 주민 여러분들의 건강한 생활공원과 그리고 환경들을 더욱더 자연 친화적으로 만들 수 있는 그 사업들을 함께 할 수 있는 사업들을 제가 구청장이 되어서 우리 정혜영 시의원 후보 그리고 김태수 시의원 후보와 함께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주민 여러분들께서 많은 성원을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의 구체적인 민원을 보다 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성북구 발전 사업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